스마일 일사천리, 예, 올해는 스마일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시 역사의 쓸모라는 책 가지고 왔습니다. 삼십만 독자가 사랑한 역사의 쓸모 후속작이네요. 더욱 깊고 예리해진 통찰과 한층 풍부해진 경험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지은이가 최태성 작가인데요. 누적 수강생 칠백만 명 역사 커뮤니케이터라고 소개합니다. 역사란 사람을 만나는 인문학임을 믿으며 과거의 시간과 사람에 대한 애정을 가슴에 담고 살아가고 있다. 최태성 작가는 역사를 통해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은가를 이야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역사가 우리에게 얼마나 실용적인 학문인가에 대한 이야기. 두 번째, 세상을 바라보는 건강한 시선은 무엇인가라는 이야기를 해보고 싶다고 하죠. 실용적인 학문은 우리 이제 첫 편 역사의 쓸모에서 얘기를 많이 했다고 하고, 이번 후속편 다시 역사의 쓸모에서는 세상을 바라보는 건강한 시선이라는 주제에 맞게 책을 구성했다고 합니다. 일 장 제일 첫 편에 이제 대구 상고 야구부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천구백사십 년대 말에 청년기 대회에 나가서 우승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또 대회를 준비하고 있는 과정에 유월 이십오일 이제 전쟁이 나는 거죠. 전설의 야구부원들이 이제 학도병으로 나가서 책가방과 야구방망이 대신 총과 칼을 들고 전장터에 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다 목숨을 잃게 되죠. 이야기를 하면서 역사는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지금 나의 이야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전쟁 같은 순간에 우리가 있을 수 있다라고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이제 이 장으로 가면 삶의 품위를 지켜주는 역사의 통찰, 이런 이제 의미. 아, 품위라는 게 뭘까요? 아, 승자의 품위, 가진 자의 품위, 또 웃는 자의 품위, 아, 또 없지만 없는 자의 품위. 품위가 있어야 이 세상이 아름답다라는 뜻에서 품위 있는 사람들, 품위를 잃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혜경궁 홍씨, 이 책을 읽으면서 감명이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혜경궁 홍씨의 남편이 이제 사도세자인데, 사도세자의 그 억울한 죽음을 속으로 삭히면서 아들 정조를, 할아버지 영조를 절대 미워하지 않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고, 결국에 이제 이 정조가 왕이 되고 좋은 정책들을 펼치고 존경받는 왕이 되죠. 그리고 이제 아버지 사도세자의 묘에 가서 이제 어머니가 하는 이야기가 있죠. 내 목숨이 갈수록 그지없고 스스로 염치 없이 살아남은 것이 부끄러웠다. 천만 가지 어렵고 힘든 가운데 정조는 무사히 성장하여 보위에 오르셨다. 당신의 골육을 간신히 보존하여 거느리고 와서 내가 당신 자녀의 성취함을 마음속으로 알렸다. 이 한 부분은 내가 살아있음이 빛난다고 할 수 있다. 육십 세가 된 그 생일날 사도세자의 그 무덤에 가서 이런 시를 읊조렸다고 합니다. 그 지혜와 그 참음과 아들에 대한 사랑, 그 한을 품고 이제 거기 갔던 이야기가 정말 살아있는 이야기 같았습니다. 삼 장에 가면 일상의 정성을 더하는 오래된 지혜, 지혜의 이야기인데요. 거시적 안목. 스페인이 아주 부유하고 잘 살았는데 그 카톨릭 때문에 유대인들이 이제 네덜란드로 다 쫓아냈는데 그 유대인들이 이제 장사를 잘하는데 막 아무리 부유해도 장사 잘하는 유대인들을 다 쫓아가고 나니까 이 나라가 못 살게 되는 거죠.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아, 오만해서도 안 되고 어, 어떻게 하면 이 품격을 지키는가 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사장 여정의 끝에서 어, 비로소 깨달은 것들, 이제 인생의 여정 끝, 끝을 어떻게 살 것인가. 추사 김정희. 아, 추사가 아주 이제 재능 있는 사람이더군요. 어, 근데 이제 좀 약간 이제 교만하고 막 아나무인했던 사람이죠. 그리고 막 그런데 이제 말년에 이제 팔 년간 제주도로 이제 유배를 떠납니다. 유배를 떠나서 추사체를 만드는 거죠. 추사체가 이제 완성이 되고 이제 말년에 이제 한양으로 이제 복귀를 하고 시를 이제 마지막 하나 씁니다. 화려하게 살고 아나무인이하고 교만했던 추사의 마지막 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대팽두부 과강채 고희 부처 아녀 손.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차는 두부와 오이와 생강과 나물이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리는 부부와 자식과 손주가 모여있는 곳이다. 소확행 같은 이런 작은 것들이 사실은 행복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변하지 않는 가치 어떤 것일까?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고, 교만한다는 것 자체가 품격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좀 더 남들보다 가졌거나 또 남들보다 있는 재능이 있거나 해도 그에 걸맞는 이제 품위와 품격을 지킨다면 좋은 삶이, 가치 있는 삶이 되지 않을까 하는 책입니다. 아주 책 내용 좋고요. 정말 역사의 인물들이 살아서 저에게 이야기하는 것 같은 좋은 책이었습니다. 여러분 꼭 읽고 또 우리가 어떤 시선을 가져야 될지 알게 되는 좋은 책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스마일!